우리는
거기가 팀식스야.
너 안 건넜지?
진짜 하기도 싫어. 너무 오늘은 다른 날은 하고 좋긴 한데.
야, 우리가 스페인, 여기는 대한민국.
막는 게 좀 재밌어.
근데 더울 때는 더울 때.
미끄러운 게 처럼 농구장에서 시원할 때요. 농구장에서 비 올 때 진짜 미끄러워서 완전 좋다.
아, 브라질 월드컵 진짜.
더울 때는 진짜 하기 싫어. 나 아예 경기를 뛰기 싫어.
비 올 때, 아, 나 비 올 때, 어? 여기 농구장 이렇게 미끄럽잖아, 어?
내가 그 집에서
어? 여기 다 물 묻잖아. 거기랑 땅 미끄럽고 완전 시원하잖아.
뭐야?
물 다 묻어가지고 차 시원한 물에 그런 거 하고 싶어.
안 어려워? 처음에 그냥 확 넘어져 처음에.
야신데.
외발?
나 집에 카페 있으면 진짜 오늘 왜 가?
나 외발 하려고 하는데. 너 외발 있어?
카페 있으면
할 수 있냐?
한 번은 좀 놀자.
나? 싫어.
여기 여기 경원이 장갑 잡 장갑 커서 뒤로 쳤는데 우리 엄마가 못 논다며.
어? 처음에만 어려워. 형, 할 수 있어?
아, 무슨
원래 몰라서 그래.
나, 나 처음에만 한 번도 못 봤어.
진짜 점프를 했는데 넘어질 뻔했어. 경원이.
진짜?
거짓말이야.
넘어졌어.
골대 잡으려고 그랬는데 넘어졌어.
우리 집에서 엄청 높았다는데.
지금?
한번 딱 해보면 딱 가고 멈추고 또 계단 돌아야
그 팀식스.
브레이킹이야?
팀식스
없어?
사, 오, 오, 오 학년이야.
나?
삼 학년 절대 못해.
왜?
진짜.
형 그냥
이거 봐.
야, 여기 팀식스야?
밖에다 그냥 안장만 열면 아, 뭘 꼬는 거라냐?
영원히 이제 점프해도 안 된다.
잖아.
다 이겨.
아! 아, 거 아니야.
그게 그냥 그게 그냥 유리기라는 거야.
어?
키는 제이티엘.
어, 얘보다는 커. 경원이가 백삼십칠인가 이렇게.
맨 처음에 차이밖에 안 나네.
야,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조체결 목이 아파.
완전 이만한 걸 얼어 바닥에 왠지
야, 민철아, 우리 어제 잤을 때, 우리 어제 잤잖아.
이 차이라면 일 차이도 나중에 이렇게 윤영은 오 학년일걸?
우리 어제 잤을 때 얌전히
그걸? 깨지잖아, 플라스틱인데.
뭐? 뭐해?
야, 유리가 깨지지.
사람들이 왜 이렇게 몰려다니냐?
싫어. 그래, 그거 어디서 그거 이런 거 어디서 깨지냐?
한두 명밖에 없어.
이런 거랑 다른 재질이야. 이런 거
한 명 뺏겼어요.
두꺼운 두꺼운 이거는 그냥 구부러지잖아.
뺏겼어요.
안 구부러져. 이게
잡았어요. 나, 나 넘버를 잡았다니까?
이거 진짜 크다 애들.
어, 나도 좀만.
그래, 그러니까.
우리 우리 어제가 내
프라임 뽑은 거 아직 못 찾았어?
어?
프라임은 있어.
얘네 우리 집에 그 짱 많아.
프라임 있어?
태연이 알지? 키 엄청 큰
알아.
오천 전.
걔가 우리 이천 원어치 옛날부터 원래 하니까.
어.
그래서 뭐 뽑았어?
나? 나 프라임.
그래서 프라임 뽑았어?
디립은 안 좋기 때문에. 얘는
그 사람 어?
그러면 나, 나 프라임이라도 일단 줘. 프라임 줘.
나 프라임 있는데 집에?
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해야 돼. 나, 얘- 나 얘랑 시합해야 돼.
프라임 약물
내 프라임 꼭 줘. 나 얘랑 좀 시합 많이 해야 돼.
나 어제 진짜 아주 옛날에 해가지고 유형 카드 어?
처음, 얘 처음 치고 엄청 잘한다.
까먹었거든? 까, 까먹었거든? 그래서 하는 방법도 까먹고 그냥 카드 이름만 알아.
내가 알려줬잖아.
그래서 얘가 가르쳐줘서 한 거야.
야, 처음 치고 엄청 잘해.
맞다고!
되게 많이 잘했어.
팀식스 맞다고.
어?
너 방만 갈래?
우리 엄마한테 진혁이 화분
내 줄 수 있어.
진짜?
어, 진심. 거의 치킨 먹을 수 있어.
아, 형 친구들도 막 같이 먹어. 삼만 원.
우리는 쟁이들은
쟁이들밖에 없어.
진혁이도.
셋이 셋이 뭐 하는 거야?
수영아.
야, 우리 셋이 혼자. 야, 뭐 유형도 갖고 오고.
싸움, 몸 싸움.
사 먹고.
옛날에 이거 진짜 어.
날아가는 이거는 날아가는 이거만. 아, 미끄러졌습니다.
어?
어, 달립니다.
육십이 같은 게 좋아?
야, 우리 넘버즈 때 나는 줘.
근데 내가 좀 가까이 있는 거 좀? 근데 넘버즈가 뭔지 잘 몰라도. 얘가 있대. 넘버즈가 있어.
난 뽑을 때마다 넘버즈 맨날 나오긴 해.
나와.
넘버즈 많이 나와. 어, 한, 아, 한 팩에 넘버즈 무조건 나오는 팩 있어.
경원이 형이 넘버즈가 아닌데 무슨 뜻이야?
아이고,
뭐야?
유형 넘버.
뭐야?
하시는 분?
넘버 있는, 넘버 있는 거?
엔오라도 있고.
오, 시영.
안 하잖아.
와, 시영 나 엔 오천 사십구.
그냥 그냥
골!
뭐가?
유형 기대지
꺼먹게.
네, 나 프라임
기대지 마라.
기대지 마라.
프라임?
프라임 너 뽑았냐?
너, 너는 프라임 네오토 네오토 갤럭시 프라임
어, 나도 나도 있어. 어, 나 있어, 나.
나.
갤럭시 프라임.
니, 없, 니 없잖아.
야, 니네 삼각대 알아?
내 친구가 어제 어
삼각대?
다?
육천 원어치 오만 원 갖고 왔어.
네오토 준호랑 바꿔서
용돈 모은 거. 용돈을 걔
걔, 걔, 걔 아니었어.
갤럭시 갤럭시 프라임
일주일에 오천 원 벌어.
와, 씨, 천재다.
야, 우리 반에 우리 반에 어떤
엄마가 오천 원.
프라임 버튼 하나 옮겨줘야 돼.
일주일에 우리 반에 어떤 일주일에 용돈 오만 원 받음.
에?
일주일에?
어.
왜 왜?
한 달이면 몰라도.
걔 미친놈이야 걔. 걔 일주일에 용돈 오만 원 받아.
헐, 일주일에 오만 원? 야, 그 십만 원 모아서 카드 한 달에 이거 이십만 원 받는 진짜야?
유형 집
몰라.
내 친구네 집 부잔데.
근데 카드 개 못해 진짜.
카드만 뽑아 그걸로?
내 친구네 집 부자야.
몰라.
카드 무조건 한 팩이 그게 무조건 나오지.
저희, 저희, 내 친구네 집 있잖아.
뭐?
사장, 사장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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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 기업의 사장이야.
그 형 엄마 부모님이 이상한 거 아니야?
한 장?
어, 사장.
오, 겁나 많다 진짜.
사장이 최대거든.
프라임 포토 공격 사천에다가 내 이름 계속 중이.
알아, 나.
나 근데 엄청
뒤에 삼각대 있어, 삼각대.
오, 뽕따.
뽕따야 뽕.
네?
그 얼음 하나만 더.
오, 이경원.
잘 갖군요.
막아냈어. 슛. 이 대 일 대 영의 상황. 아주
어, 좀 싸고 잘난 척하면 안 되죠. 프라임 포토 드라임 있어?
나 있어.
프라임하고 특성 주실 주세요.
없잖아.
현재 스코어 일 대 영.
뽑았냐?
몰라, 재밌어, 뻥이야.
근데 내가 어제 오랜만에 해보니까 은근히 재밌어.
정말 인간보다 재밌는 거 없어요.
어?
은근히 재밌더라, 내가.
할 줄 아냐?
어, 오랜만에 해가 거의 다 까먹었는데 이종훈이 가르쳐줬어.
나도 종을 나 나도 가르쳐주라. 내가 알려줄게.
무슨 뮤직이 있어?
무지 있고 일반 소환, 특수소환, 반전 소환부터 알아야 돼.
찌. 덱 줄까 덱? 덱 줄까 그래?
그게 뭐야?
나 주라, 나 주라, 나 주라.
예?
제일 기본적인 일반 소환이 한 턴에 한 번 하는 게 그냥 레벨 사 이하는
그 다음
니 있잖아.
일,
턴핸드,
그 일단 그 phase가 그 뭐냐, draw phase, main phase 일, 그 battle phase, main phase 이, end phase인데
턴핸드? 형, 근데 턴핸드 빨리 못하면은 어, 공격당해?
아니 그딴 거 없어.
어, 누가 공격당하면
계속 할 수 있어?
뭔 소리야.
얘가 은근 잘못 말한 건데?
아니 봐봐, 일단 맨 처음에 일단 일, 일반 소환은 그냥 레벨 사 이하가 레벨 사 이하는 레벨 사 이하는 그냥 릴리스 없이 그냥 소환이고 제만 다치는 거 없이 레벨 오에서 레벨 육은 제물 한 개고 레벨 칠에서 레벨 십이까지는 제물 두 개인데 한 번 그거 한 턴에 한 번 할 수 있고 그리고 특수 소환은 계속 할 수 있고 반전 소환은 이거 뒤, 뒷면 수비 표시를 앞면을 이렇게 하는 거니까
괜찮아, 턴핸드
준이가 안 했어.
리버스 같은 거야, 리버스.
야, 김준이가 안 했다고.
그리고 마법 함정은 무조건 함정은 무조건 이렇게 뒷면 표시를 덮어주고 어? 어?
너네 좀 달라고 해서 그렇구나, 좀.
유희왕 클수록 더 유행을 한다. 고등학생도 유희왕 만들냐?
알아.
고등학생은 롤이야.
누구야?
그냥 거지를 고등학생도
아.
내가 봤는데 재미없어 보이는데 내 친구들 짱 많이 해.
그니까.
유희왕?
우리가 재미없어.
롤, 롤 재밌어.
그냥 뭐 한 명 붙는 것 뿐이지. 그냥 뭐 쫄롱 같은 거 이상한 거.
형, 형, 형. 형, 형.
야, 너 포톤덱 있냐?
나 롤.
포톤덱.
그거 그냥 그 롤은 친구 아이디로 하고 그 가끔씩 놀러 가서 나 아이디 만들면 하지.
포톤덱. 포톤덱. 없지? 삼각대 없지? 좀 달라 할라 했더니
카드 이름이 성덕 뭐 뭐야?
친구 아이디. 친구 아이디 아빠 몰래.
아니, 덱이
성각대? 성각신용?
걸린 적 있어.
아니 그런 거 말고 덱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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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섬광용 아세트 드래곤, 섬광용 레프트 드래곤, 신능의 섬광인, 그리고
며칠 전에 여태까지 친구 아이디 딱 두 판밖에 안 했어. 한 판은 어떤 새끼 내가
성각 용왕은 있는데.
섬광 섬광용 드래곤 기어 이런 거 하고 포톤 덱은 포톤
못하니까 두 번째 판에 연습했어. 초반에 완전히 진짜 못하니까
크러쉬.
포톤 크러셔, 갤럭시아용 포톤 드래곤 이런 거.
중간에
형, 너 유희왕 카드 할 줄 알아?
그래가지고
어,
아, 네오타키온 있으신 분.
나 그 진짜 센 거 많아 나.
야, 네오타키온 있으신 분.
아.
쳐가지고 망해가지고
카드 이름이야?
야, 니, 니, 니 카드 안 하지?
한 번, 한 번은 진짜 못했어.
나 프라임 주라, 프라임 드래곤.
그때는 완전히 첫 번째 판.
나 프라임 주라, 프라임.
좋아?
프라임 무슨 가르쳐줘?
하나, 딱 하나.
아, 종훈아, 종훈아, 너 포톤 있어?
할머니 집에 나 옛날에
네오타키온?
이렇게 하는 거야.
유희왕 카드 할 줄도 모르면서 맨날 사기만 했거든.
네오포톤은?
막 나가고.
나 유희왕 카드 모르면서
네오포트 찾았다며.
첫 번째 판 애들은 진짜 잘해.
사기만 해가지고 짱 많은데
네오,
두 번째
할머니 준 줄 알았어.
네오 프라임 포토 찾았다고?
첫 번째
우리 집에도 좀 있어.
아니 네오 프라임 포토.
진짜 내 친구가 줘.
야, 프라임 새로 나온 거잖아.
진짜 재밌어. 두 번째 판 하니까
근데 내 친구 어제 오만 원 거기다 썼어.
아니 걔 오만 원 해가지고 걔 만 얼마인가 받더라.
두 번째 판 하니까
그래?
걔, 걔, 걔 막 음료수도 막 캔 같은 거 있잖아.
걔 키 백육십이야.
그거 아무거나 고르래 걔. 캔 같은 거 골라야지. 아니 아무거나 골라 이거.
이건 폭력적이잖아.
걔 한 달에 걔 만 원 받나?
천 원.
한 달에 만 원
딱 갈기는 거야.
한 달에 오천 원인데 그렇게 써?
받는 꽤
아니 아니 그 오, 일주일에 오천 원.
나 용돈 안 받는데?
헷갈리기만 해. 나도 잘 안 받아. 달라고 할 때 줘, 난.
받았다가 이제 안 받아. 천 원밖에 안 받아.
달라고 할 때 하면 무조건 줘.
할머니가?
만 원 달라 해.
할머니나 아빠나 엄마나 할아버지, 할아버지나.
까마귀 칼. 뭐야?
근데 나 요즘 안 써.
준혁이 생일 언제야?
학교.
내일이야. 어. 지금 생일 내일이야. 유월 일일.
진혁이 형?
아니 근데 요즘 유행이 진짜 유행이야.
진혁 생일 내일이다.
준혁이 생일 얼마 안 남았어. 거의 민혁이? 민혁? 몇 일이야? 유월 삼십 일이잖아.
진혁이 내일.
너 뭐 갖고 싶어?
하식스.
내 생일 주말이야.
진혁이 내일.
똥 줘야지.
아니 유치원 일단 이게 붙이면 안 돼. 저거.
내 생일 선물 없어.
때려.
마지막으로 성각대 질러가지고 포톤덱 만든다?
나, 나 생일 때 유파 이십만 원치 질렀다.
하지도 않잖아, 니.
있잖아.
근데 은근히 사고 싶어, 유카. 그지? 은근히 유카 사고 싶지 않아?
아, 나 유카 하진 않는데 유카 모으긴 해.
야, 덱 만들려고 그냥 거기서 사는 덱을 사면
뭔가 모으는
모으는 재미가 있어.
재밌어.
아, 모으긴 해, 근데 유카.
팀식스요. 재밌다니까? 니네 해봐.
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해.
어려워. 근데 그 룰이 약간 어려워.
선박스 많은데.
한 일 년 해야 돼.
하고 그거 형 그거 뭐지 이거?
뭐야?
태영아 이거 뭐지?
일 년 안 하면 니 이해 못해 그거.
태영아, 태영아, 태영아,
이십이 개? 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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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골. 나 백이십.
아,
야, 바나나 하나 주라.
태영아, 태영아, 태영아.
너와. 야, 태민아 바나나.
여기 여기다 여기.
야, 땅바닥에 꽂아버려.
그 뭐지? 그런 거 있잖아 어쨌든.
재물 좋아.
나 필드 필드 어 필드 알아?
바다에서
나 이거 하늘비누 있는 건가? 그거 그거 필 그런 거.
너 컴퓨터 게임 뭐해?
근데 내 친구 포켓몬 카드 한다? 포켓몬 카드 게임이야.
한 포켓몬 왜 하냐?
그니까 그걸로 카드 게임이야.
그래서 막 은비한, 은비한테 나 말 잘 들으라고 포켓몬 카드 이엑스 막 준다고. 나 이엑스 야, 야, 얘 이엑스 잘 뽑는 거니까.
옛날에 옛날에는 우리 둘이 했었어. 우리 둘이 했.
나 카드 열어보잖아. 이렇게 다, 다 들어봐. 그다음에 이렇게 한 번씩 구겨보는데 딱딱딱 어떤 게 좀 더 딱딱해. 이엑스가 좀 더 안에 이렇게 반짝반짝이 들어가지고 좀 딱딱해.
거기다가
딱딱한 걸 뜯으면 이엑스 꼭 나와.
이거 구겨졌어.
나 그래서 이엑스 아니 그 유카 쓰는 거 내가 살짝 이렇게 구부려 보는 거야.
위안 카드도 그렇게 뽑아?
태영아, 태영아 이렇게 이렇게 딱 열어봤는데 찢어졌어.
그래가지고 나 이엑스 카드 지금 집에 열세 장만 있어.
다 줘.
더 많은데?
웃긴 거 같다.
나 하나만 주라. 왜 하냐 그거 진짜.
나 열다섯 번 뽑아가지고 열세 번 나온 거야 이엑스.
나 그때 줬잖아 양재현.
나 재혁이 만났는데.
막 막 그 막 유리방에서 그냥
아, 남원.
형 알지?
너 이따 내가 지에스에서 라면 사줄게.
형 수영장도 있는데?
괜찮아.
우리 이제 경기 없지.
어, 경기 없을 거야.
훈련만 하고 가면 돼.
그, 그게 뭐야? 까마귀, 까마귀 멧돼지. 그게 막 뭐야?
작은 하마 이야기.
까마귀 멧돼지 칼빵?
하마가 노인데 까마귀가 장난감들 달려와가지고
까마가 까마귀 죽이러 가는데
뭐라고?
너무 시원해.
노래가 나.
이 물은 진짜 시원해.
어,
어.
배려하면 안 돼요.
우리 집에서 놀래?
우리 준석쌤 좀 이상하다. 이제 이제 친구를 배려하지 말래.
아까 있잖아. 근데 막 정장 없잖아.
준석이, 준석쌤이.
말실수.
어? 아니, 일부러. 친구를 칼 갖다 배려하지 말래.
우리 어제 우리 집에서 스폰지볼로? 코카콜라?
어.
아, 쌤 진짜 쌤
나는 그래서 일로 오고 태영아.
무슨 뭔지 알아?
태영아.
신자는 이만큼이야. 삼 학년 거든.
살짝 올라오고 이렇게만 해도 이렇게 올라온다.
나 이번
지금 아니 열아홉 아 열아홉 살인데 스물다섯 살 정성이 진짜 잘
무대.
진짜야?
여자야?
우리
근데 고자지.
혼자 몇 살이야?
몰라. 니 고자야. 니 고자지?
초딩.
진짜 고자야. 너 중고 아동부야 진짜.
나 만 원밖에 안 받았어.
그러면은 태영아 집에 가가지고
오만 원밖에 안 받았어.
니가 고자냐?
태영아 전화해.
나 고자야?
진짜로 나 외가에서 이번에
니 고자야? 니도 고자야?
고자 있어봐.
너 고자네 너도.
고자. 너는 고자야.
너, 너는?
근데 이번에 받으면 두 배로 올라.
그럼 고자네. 그럼 넌 저자.
나는 외가 쪽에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괜찮아, 저자.
우리 우리 외가 쪽에
저자. 승혁이 고자.
외할머니가 우리 엄마가 승은 저자.
그리고
은우 저자. 아, 은우 고자.
나, 나 고자. 경윤이 고자. 아, 경준이 고자. 경준. 혜린이 저자.
저자다.
진혁이 고자. 진짜래. <laughs> 진짜래.
뭐가 진짜야? 어, 니 고자라고.
야.
고자야. 너 말고.
진혁이.
그거 아들잖아, 고자. 알려주지 마.
딸은 뭐야, 그럼?
응? 동네 있어.
부모님이 아들, 아들 아니면 딸이 있는 거다.
소리야.
아들이야.
아, 유정은 진짜 아, 저번에 정성룡 그러더니. 아.
정동영 왜 말하냐?
그니까 바보.
먹었기 때문에.
니 축구 하는 거 맞냐 근데?
아, 근데 니 어떻게 했어, 이거 너 축구 안 봤어?
아, 찍, 아 보다 잤다고 했잖아.
보다가 중간에 보다가 껐대잖아.
왜? 재미없어서?
근데 후반까지 봤어?
중간에 보기 시작했어.
일 대 영으로 지고 그때.
만 원이에요.
응.
안 봤어.
내, 내가 유치원에서 초등학교 올라올 때 사십, 사십일만 원 받았어. 내가 외가 쪽에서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어떻게
진짜.
어떻게 그렇게 자르냐?
그니까
어디 미용실?
어디야?
어디야?
니 영덕 갔다 왔냐?
엄마.
영덕 갔다 왔냐?
엄마가 잘랐어?
엄마가 자, 엄마가 자른 거 아니야?
사람을 어떻게 저렇게 자르냐?
엄마 맞 백 퍼센트 엄마 백 퍼센트. 미용사 저렇게 자를 수가 없어.
응?
뭐래, 엄마가 잘랐잖아.
그냥 미용실 이름 대봐.
미용, 미용실 이름 대박.
어, 참.
머리칠해?
바로
어?
야, 거기가? 거기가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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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락산
있어 있긴 있어 있긴 있어.
야, 거기 야, 거기 머리 진짜 못 자르는데?
머리 못 자르는 집을 가야지.
거기는
머리 못하는 집이 그쪽보단 잘 잘라.
그래도 거기도 못해.
우리 엄마
선전했잖아. 니 선전했잖아. 나 지훈이 선전해서 머리 못 자른다고 걔 왜가 머리 못 자르는
아무도 엄마가 자른 거다 이 머리. 한 번 잘라가지고.
이건 진짜 이상하다.
나 허주 가는데 허주.
음,
허주가 너 알지? 손가락 겁나 굵고 머리 이렇게 웃어.
형?
난 아저씨. 영화마을 영화마을 알지? 영화마을. 고등학교 뒤에 영화 미니분실 알지?
허주? 허주?
어, 허주 허주. 거기 가. 아저씨가 재밌어.
잘 깎아?
잘 깎아. 이거 아저씨
못 깎았네.
투블럭으로?
아저씨 반지 진짜 멋있어.
뭐라고?
이렇게 있으면은 너 쫓겨받아.
아저씨 반지가 존나 멋있어.
근데 요즘 투블럭 하는
반, 반지가 간지.
진짜 간지나. 이게 이렇게 이만해가지고 굵기가 하나 여기 안에 파란색으로 반짝반짝거려. 진짜 멋있어. 니네가 봐야 돼.
파리요.
까마귀 멧돼지 주
뭐라고?
바람
그게 뭐야?
작은 아마이.
중직에서 고등 올라가는
형, 형 하늘에서 내리는
내 친구도 있고.
아니 아니 아니. 해봐 해봐 해봐.
이거 다 못했는데
나 저번에 이렇게 지폐 한 장 주셔가지고
할아버지가
너 지네들 아직도 보냐?
야, 야, 우리 할머니 그거 상관이 없어.
안 본지.
진짜 야, 진짜 사가지고. 아, 진짜. 진짜. 진짜, 진짜. 하나 맨날 아빠가 엄마 선생님한테 술을 먹잖아?
진짜 이상해. 아, 욕이란 건
같이? 얘기하면서? 그게 어디서 싸움이 돼 있어. 근데 그 원인이 맨날 진짜 할머니 있어.
재밌어?
너랑 너랑 들리잖아. 솔직히 엄마가 엄마가 아빠 싸운다는
근데 완전 정상이야.
얘 좋아해.
나왔어?
근데
일단 얼굴만
정도
근데 진짜 생겼어.
누구?
결과적으로 할머니가 아빠한테 계속 이런 소리를 시켜.
근데 우리다. 진짜
왜 돈 안 주냐, 왜 생활비 안 주냐.
이승호 이거 헤딩하려다가 이거 진짜
그러면서 할머니가
나, 나, 나 벌점 무식하게 맞았어.
엄청 오래 끼다가.